네, 지난 3월 3일에 제천 시민을 대상으로 모집하고 결성된 자전거인들의 모임이군요.
네.
자전거 안전 홍보단에선 주로 어떤 활동을 하나요?
네, 공식적으로 회원 전원이 참석하는 낭만 라이딩이라는 정기적 모임이 있습니다.
네.
지난 3월 창단 이후 낭만 라이딩은 현재 6회차에 접어들었는데요. 회차마다 다른 코스를 짜서 보통 50km 이상에서 최대 200km까지 계획을 잡아 라이딩하고요. 이 과정에서 자전거 안전 준수 사항과 도로교통법을 준수하며 자전거 안전문화 정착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모임을 가지고 정보를 공유하고 또 열심히 라이딩 활동을 하며 제천을 알리고 있는데요. 제천시 자전거 안전홍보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손진호 단원에게 활동하게 된 계기와 활동하며 기억에 남았던 점을 들어봤습니다.
제가 슬하에 삼남매를 두고 있는데요. 큰딸이 중학교 2학년, 둘째 딸이 초등학교 6학년, 막내 아들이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아빠로서 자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모두가 좋아하는 자전거 타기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이왕 타는 거 제대로 안전하게 타보자라는 생각에서 제천시 자전거 안전 홍보단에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자녀들과 입단해서 56km라는 짧지 않은 라이딩을 나갔을 때 일인데요. 초등학교 5학년 막내 아들이 라이딩 중반에 경사로에서 힘에 부쳐가지고 뒤처지기 시작했습니다. 낙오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바로 앞에 가고 있었지만 저 역시도 힘든 구간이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망설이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뒤에서 자전거에 짐을 실는 리어 캐리어까지 부착하시고 복면으로 얼굴을 가리신 자전거 안전 홍보단 송재용 전무이사님이 슈퍼히어로처럼 나타나셔서 힘들어하는 제 아들 등 뒤에 손을 얹고 뒤처지죠 할 때마다 밀어주셔가지고 초등학교 5학년인 제 아들이 안전하고 끝까지 낙오하지 않고 완주하게 되었어요. 오히려 나중에는 제가 아들 뒤에 뒤처져서 꼴찌를 하게 되는 웃지 못할 상황이 연출되었었습니다. 그때 저와 제 자녀들이 받은 감동이 커서 제천시 자전거 안전 홍보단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초등학생 자녀와 아버지가 56km 구간을 라이딩하면서 또 뒤처질 때마다 도움을 받아 코스를 완주했다니까 정말 대단한
네.